사 단원 평면 도형의 이동. 수학 구십팔에서 구십구 쪽입니다. 일. 수유인의 집 벽지의 무늬는 다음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벽지의 무늬에서 규칙을 알아봅시다. 거실의 벽지 무늬에는 어떤 규칙이 있나요? 첫 번째 줄의 규칙을 먼저 살펴봅시다. 주어진 모양을 오른쪽으로 미는 것을 반복해서 모양을 만들었어요. 아래로는 어떤 규칙으로 무늬를 만들어갔는지 살펴봅시다. 그 모양을 아래쪽으로 밀어서 무늬를 만들었네요. 방의 벽지 무늬에는 어떤 규칙이 있나요? 주어진 모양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모양을 만들고 그 모양을 오른쪽과 아래쪽으로 밀어서 무늬를 만들었네요. 세 번째 동그라미 문제는 영상을 보며 채워보세요. 주어진 모양으로 돌리기를 이용하여 규칙적인 무늬를 만들어 보세요. 모양을 어느 방향으로 얼마만큼 돌리느냐에 따라 다양한 무늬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이 돌리기를 이용하여 자유롭게 무늬를 만들어 보세요. 두 가지 예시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예시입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다음 모양으로 밀기, 뒤집기, 돌리기를 이용하여 규칙적인 무늬를 만들어 봅시다. 슬기가 만든 무늬에는 어떤 규칙이 있는지 설명해 보세요. 무늬에서 규칙을 찾을 때에는 회색 모양의 위치에서 오른쪽으로 또는 아래쪽으로 모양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면 보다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오른쪽으로 모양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면 주어진 모양을 오른쪽으로 미는 것을 반복해서 모양을 만들었네요. 이제 아래쪽으로 어떻게 무늬를 만들어 나갔는지 살펴봅시다. 그 모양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무늬를 만들었습니다.
슬기가 만든 무늬에 있는 것과 다른 규칙으로 무늬를 만들고 설명해보세요. 밀기, 뒤집기, 돌리기를 사용하여 자유롭게 무늬를 만들어 보세요. 밀기, 뒤집기, 돌리기를 이용하면 아주 다양한 무늬를 만들 수 있어요. 그중 선생님이 만든 무늬를 예시로 소개할게요. 주어진 모양을 오른쪽으로 뒤집는 것을 반복해서 모양을 만들고 그 모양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무늬를 만들었어요. 다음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생각 수학, 처음 조각을 알아볼까요? 입니다.